할렐루야. 예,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복된 날입니다. 아, 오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어제 시편 십일 편 예, 말씀 나누었는데 계속해서 다시 한번 십일 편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십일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네, 어제 어디로 피할까라는 제목으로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했죠. 어, 사람들은 산으로 피하라. 지금 너무나 다급하니까 빨리 어, 숨길 수 있는 산으로 피하라 라고 했습니다. 아, 그런데 여호와께 피하겠다 라고 다윗은 담대하게 고백을 하죠. 어, 여호와께 피한다는 것, 예, 그것은 어떤 것일까? 자, 오늘 거기에 대해서 사 절, 오 절, 아, 오 절, 육 절, 칠 절 말씀을 통해서 함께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여호와께 피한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 첫째로는 여호와께 피한다는 것은요, 지금 눈앞에 있는 현실 너머에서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을 만나면 우리는 다급한 문제밖에 보이지 않죠. 당장의 위태로움만 느껴지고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눈앞에 폭력과 악 앞에서 내가 무너질 것 같은 그러한 위기감을 느낍니다. 그러나 여호와께 피한다는 것은 그런 현실을 딛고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우리의 눈을 돌린다는 것입니다. 오 절 한번 보세요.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는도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면요, 우리의 모든 사정을 아시고 감찰하시는 하나님, 지금은 득세하며 의기양양하지만 그 악인과 폭력을 미워하시는 분, 우리 하나님을 보게 되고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감찰하심을 믿는 사람은 그것을 믿지 않는 사람과 결코 같을 수가 없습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 육 절 칠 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하나님의 감찰하심을 믿는 사람은 지금도 나를 굽어 살피셔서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은 결코 낙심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여호와께 피하는 자는요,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눈을 들고 묵상하니까 그분을 진짜로 신뢰한다는 거예요. 자, 육 절 보세요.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감찰하실 뿐만이 아니라 악인을 미워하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은 행동하시는 분이십니다. 결국 악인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을 믿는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희망이 있는 거죠. 소망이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건데요. 하나님께 피한다는 것은 단지 눈을 들어 그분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새로운 삶을 요구하는 거예요. 자, 가장 중요한 칠 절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이다. 자, 지금 다윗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분을 묵상할 때 뭐라고 하느냐 하니까 결론이 이거예요. 칠 절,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의로운 일을 행하는 걸 좋아하고 정직한 자가 그분을 뵙게 될 것이다. 여기서 의로운, 정직한이라는 어, 어떤 형용사가 나오는데 이것은 단지 사람의 성격이나 성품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알게 되어 그분의 의로운 성품, 그 성품을 알게 되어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 순종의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 피한다는 것은 기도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면서 의로운 하나님, 그 하나님을 따라 의로운 일을, 정직한 삶을 사는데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께 피한다는 거예요. 세상은 악하지만, 세상은 폭력이 난무하지만 나는 하나님을 따라 그분의 의롭고 정직한 모습으로 나아가겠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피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고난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게 하고 하나님을 닮아가도록 우리를 훈련시키는 겁니다. 영적 훈련이죠. 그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경건한 삶, 의로운 삶은 도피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 이 흔들리고 어지러운 악한 세상 가운데에서 세상을 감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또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런 하나님 임재의 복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심각한 상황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정말 다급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무작정 산으로 도망하는 것이 답이 아닙니다. 하나님에게 피하라. 여호와께 피하라. 악한 세상 가운데서 여전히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주관하고 계시고 감찰하고 계시고 또 의로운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고 계신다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믿고 신뢰하면서 그분에게 피하고 나아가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삼 절 제가 한번 읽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감찰하시고 보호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시니까 그렇습니다. 오늘도 담대하게 하루를 살아갈 수 있고 여호와께 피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화이팅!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오늘 여호와께 피하라 라는 시편 십일 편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합니다. 하나님, 여호와께 피하는 것, 그것이 가장 안전한 장소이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능히 지키시고 감찰하시고 보호하시고 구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다급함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의로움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